하방으로 가는 B가 상방의 A가 될 테고 그런 식일 수도. 아, 이런 건가? 뭐 예를 들면은 뭐 어떤 파동이 이렇게 보였어. 뭐 이런 게 있다고 쳐. 그 이게 A인지 뭔지 모르겠다 이건가? 이거 A, A 찍는 거 어렵다. 이렇게 에이비씨 그릴 수 있냐? 대충 이런 질문인가요? 아, 강연할까? A파를 찾는 방법. <laughs> 간단한 강의 하나 합시다. 자, 여러분, A파를 왜 찾기 힘드냐? 어, 한려명 정답. A파를 찾기 힘든 거는 B파를 안 기다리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런 거야. 내가 어떤 파동을 이렇게 봤어요. 자, 이미 다 나온 다음에는 이게 대충 이게 에이비씨인 걸 알거든? 그잖아요. 대충 이건 알 수 있잖아. 근데 차트가 한 이쯤만 나왔을 때 이렇게 이렇게 찔끔 올라갔어. 이렇게 찔끔 올라가면 사람들이 이때부터 고민이, 아, 이렇게 A파 피보 되고 에이비씨 예측해볼까 이거잖아. 이거. 아, 이거 B파가 어디까지 나올려나 이거거든. 근데 내가 에이비씨 찾기를 할 때 어떻게 하라 그러죠? 그 일 분봉 에이비씨 찾기 내가 뭐라고 돼 있어? 대충 파동이 대충 보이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일 때 이렇게 피보 되고 여기서 매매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언제 들어가라 그래? 어디선가 멈춘 부분에서 일 대일이 나온 다음 여기서 들어가라 그러잖아. 이 연습을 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여기서 들어가라고 하는 이유가 우리가 보통 어떤 파동의 A파를 보고 나서 그냥 이 A파에서 뭔가 어떤 성급한 결정을 하는 오류에 범할 때가 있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 마음속으로는 알아. 자, A파가 나온, 나온 다음에 B파가 나오면 C파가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A파를 잘 찾으면 B파도 찾기 쉽고 그러면 C파도 찾기 쉽다. 약간 이렇게 돼버리거든. 아, 이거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그래서 초보자가 하기 제일 좋은 방법은요. <laughs> 그쵸. 용커버님 말대로야. 대충 A파동, 그러니까 뭐 지그재그만 다섯 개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다섯 개 찾으면 이렇게 세 개 올라가는 거 먹을 수도 있고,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다섯 개 내려갈 거 아니야. 이것도 먹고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잖아. 근데 이거는 현실적으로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웬만한 엘리어트 가르치시는 분들이 다 똑같이 얘기하는데, A파동은 성급히 예측하려고도 하지 말고요. A파동을 타겟팅 하려고도 하지 마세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냥 아예 그냥 A파동 가지고 뭘 하려고 하지 마. 자, 그러면 초트님, A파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알 수 있나요? A파, 그 뭐야, 예를 들면 이런, 이런 말, 이런 말일 수도 있거든. 제가 차트를 봤는데 대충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럼 이거 A고 이거 B 아닌가요? 아, 이거 질문 좋아. 이렇게 만약에 질문하면. 어. 그럼 이거 B파가를 어디까지로 볼, 보는 게 B파가 합당한가? 만약에 여기서 진짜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시면, 아, 대충 이게 B파네 싶겠지만, 이 상태에서는 어떻게 하냐 이 말이야.
Understand? 이렇게 되면 가장 하기 좋은 거는 일단 첫 번째로 어, 일단 열심히 에이비씨를 찾아서 그래서 이게 에이비씨를 어떻게든 찾아내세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떤 한 단계 큰 파동의 A파를 예측했으면 그 다음에 B가 나올 거거든. 이 B를 무슨 방법을 써서라든 컨펌을 해. 그러니까 컨펌이란 게 야, 이건 B야 라고 할 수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이유. 뭐 예를 들면 이게 일 대일이 나왔다던가, 아니면 뭐 여기 어디 뭐 넥라인 하나 그을 수 있는데 거기를 뭐 저항받았다거나, 아니면 뚫긴 했지만 곧바로 하락한다거나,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를 대서 이걸 어떻게든 B로 확정을 지으세요. 자, 이걸 하기 위해서 좋은 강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여기 보면 어디냐, 여기 보면 이 바로 수익 내주는 무한 에이비씨 매매법, 이거랑 B파동을 캐치하는 넥라인 카운팅이랑 이거 두 개가 있습니다. 이 두 영상으로 해, 가능해. 이, 이 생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줘. 이 두 개면 충분해. 자, 그래서 두 번째는 A파를 쳐다보, 쳐다도 보지도 말고 A파를 성급히 생각도 하지도 말라. 이것만 가지고는, 그러니까 이렇게 하라 그러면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러면 그 다음은 뭐다? 이제 B파를 어떤 식으로도 내가 컨펌할 수 있는 몇 가지 그 기준을 만들어. 자, 이게 두 번째. 세 번째. 그 다음에 이 세 번째는 이 B파에서 숏 타겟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씨발 매매를 도대체 언제 하는 거야? <laughs> 자, 이렇게 에이비씨 나왔다고 봐. 그럼 여기서 이거 숏 타겟이잖아. 그럼 이게 피보나치 되고 칠팔육도 안 왔어. 아, 뭐 그린 건 칠팔육 정도네. 육일팔이잖아. 아, 이거 도대체 언제 매매하라는 거야? 이것도 매매하지 마. 어, 이것도 매매하지 마. 그럼 어디서 타겟팅을 해야 되냐? <laughs> 어디서 타겟팅을 해야 되냐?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갔을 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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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대일이거나 일 대일에서 일 점 삼팔이까지 이거 일단 해보는 거야. 자, 그럼 초트님, 아니 여기 B파 타겟팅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여기 B파 타겟팅하지 말라 그랬는데 얘도 어찌 보면 어떤 큰 관점에서 또 B파 아니에요? 어? 큰 관점에서 B파일 거 아니에요? 라고 하지만 이거 보는 것과 이거 보는 거는 완전 차원이 다릅니다. 완전 차원이 달라요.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이 두 개는 완전 다르다는 거야. 내가 이제 대응하거나 볼 수 있는 관점이 어 완전 다르다는 거야. 근데 우리들은 어떻게? 내가 어떤 작은 지금 진행 중인 파동, 지금 진행 중인 파동에 A파와 B파가 어쩌고 저쩌고 막, 막 이러고 있는데, 그러지, 그러지 말고 내가 하나, 이렇게 뭔가 하나가 완성된 것, 그러니까 뭔가를 완성했다는 거를 볼 수 있는 이 기준을, 어, 뭐, 예를 들면은 뭐가 좋을까? 나 같은 경우에는 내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오 분봉 딱 켜. 자, 예를 들면 이게 오 분봉이야. 그러면 내 입장에서는 지금, 지금 매매할 구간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언제 매매할 구간이냐. 자, 그러면 적어도 여기 에이비씨 하나 보이고 여기도 에이비씨 하나 보이고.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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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그리면 그리 보기가 좀 안 좋겠네. 이렇게 하나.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서 매매하고 싶잖아. 그잖아. 이거 에이비씨 하나로 보고 매매하고 싶잖아. 그럼 이 에이비씨가 아니 뭐 대충 이런 더블유엑스와이냐. 그냥 에이비씨로 그릴게요. 지금 막 이런 고민을 할 거 아니야. 아, 지금 숏하게 가능한 건가? 아닌 건가? 이런 고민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대충 뭔지를 봐. 이렇게 쓱, 음, 쓱 봐. 쓱 보고, 우리가 아까 뭐 크게 에이비씨 하나 그렸었죠? 그와 별개로 여기도 뭔가 에이비씨가 하나가 보인단 말이야. 자, 그럼 우리 긋고 싶은 거 뭐야? 또 막 이런 식으로 긋고 싶죠? 일단 막 에이비씨 계속 그리는 거야. 그럼 이제 아까 룸피님 그 뭐야 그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여기서 이게 파동이 뭐 위서부터 만약에 쭉 카운팅 해갖고 막 예쁘게 갖고 내려온 게 아니면, 어 예쁘게 긋고 내려온 게 아니면, 지금 이게 여기가 이게 씨에이 판지 이게 뭐 C 판지 이게 뭔 판지 모르겠다 이 말인 거지. 그래서 일단 무조건 에이비씨 막 그리고 앉아있다. 이런 수준의 질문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아까 했던 고민이 여기 이 밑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서 계속 이게 발전되고 확장되고 확장되고 커지고 커지다 보면 결국에 매매 타점을 못 잡어. 이걸 계속 하다 보면, 아 그러면 아 초트님 이거 에이파로 보고 요거를 내가 에이비씨로 보고 여기서 B파 타겟팅을 했으면 좋았을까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유로 여기도 못 잡아. 여기. 아 그럼 결국에 에이비씨 완성된 것 같은데 이게 전체 A파인가요? 아 이거 A파로 보기엔 요 위서부터 지금 파동을 쭉 보면 왜 뭐죠? 아무리 봐도 이것도 에이비씨인데요? 그럼 C가 뭐고 <laughs> A가 뭐고 B가 뭐죠? 아이고 내야. 이렇게 된단 말이지. 자, 이런 사람들을 위한 강의입니다. 이 사람들 이제 문제가 뭐냐? 내가 피보나치나 파동 카운팅, 이를테면 이 차트에다가 뭐 예쁘게 생긴 피보나치나 에이비씨, 뭐 에이비씨디 일, 이, 삼, 사, 오를 그리지 않으면 매매를 못하는 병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어찌 보면 공부를 했기 때문에 너무 그 바보가 된 상황이야. 자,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런 식으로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쁜 에이비씨, 뭐, 뭐 예쁜 뭐 피보나치 비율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일단 첫 번째 이거 먼저 하십시오. 눈으로 카운팅을 하는 겁니다. 눈으로. 자, 눈으로 카운팅이란 뭐냐? 자, 눈으로 카운팅은 이 카운팅도 가능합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그 강의 중에 하나, 이제 유료 강의 중에 하나죠. 멤버십 강의 중에 하나, 여기서 하는 이 엘리어트 파동 숙련을 위한 다섯 가지 방법 학습법에 있는 연습 방법 중에 하나야. 자, 이게 뭐냐? 여기 앞에 카운팅 보지도 마. 그냥 대충 아무데나 열어. 자, 여기 여기서 다섯 개를 찾아요. 다섯 개를 찾는데, 아니 어떤 기준으로 다섯 개 찾습니까? 다섯 개 찾으면 뭐 임펄스도 있고 에이비씨도 있는, E도 있는데 뭐가 좋나요? 아니요, 상관없어.
그냥 내가 보기에 내려갔다가 내려간 거에 비해 많이 올라간 녀석을 하나 찾아. 그 다음에 쭉 내려갔다가 좀 적당히 많이 올라온 것을 찾아. 그 다음에 마지막 이렇게 카운팅을 해, 여기. 자, 이거 다섯 개입니다. 개판이죠? 이거 그냥 다섯 개로 쳐. 자, 그 다음에 올라가는 거 마찬가지. 자, 올라가는 거 대충 아무데나 긋고 다시 되돌림, 많이 되돌림 준 것을 다시 찍고 다시 위로 쭉 올려. 근데 여기서 이렇게 내려갔지만 이 저점을 안 깼으면 그냥 쭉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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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긋는 거야. 아니, 이거 무슨 무슨 무개념 카운팅이에요? 아, 이거 됩니다. 자, 여기서 하나, 둘에 셋에 넷에 다섯 개로 보고 하나, 둘, 셋을 보세요. 그럼 다섯 개 나온 다음에 세 개 나왔죠. 피보나치 대지 마세요. 그러면 내가 이 관점이 들었을 때 여기 있지. 자, 여기서 이때 피보나치 쓰는 겁니다. 이때 이 고점에서 지금까지 나온 이 저점까지 피보나치를 딱 대고, 그 우리 도담대에선 극혐하는 거지만 이렇게 하세요. 자, 여기 이삼육 있죠. 이삼육에다가 지정가로 걸어놓고 이 영에다가 손절 걸어놓으세요. 끝. 이거 반복. 아, 이거는 저 강의에도 없는 내용인데 다음 매매 기법에 소개할 건데, 여러분 일 분봉 에이비씨가 이제 좀 지겨워지신 분들을 위해서 오 플러스 삼 매매법이란 게 있습니다. 자, 오 플러스 삼 매매법은 피보나치를, 피보나치를 안 써요. 카운팅하는데. 이거 조만간 영상 만들 생각이었는데. 그리고 나서 대충 세 개 나왔다고 싶은 부분에 눌림이 나왔을 때 피보나치 대고 그 이삼육에서 타점 잡고 그냥 전고점에 손절 잡는 겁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걸리면 어, 잡는 거고 안 걸리면 놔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오 플러스 삼 찾는 거야. 근데 이 오 플러스 삼을 찾는 데 있어서 그 피보나치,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엘리어트 파동 이론 아무것도 안 씁니다. 자, 그러면 아, 초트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 보면 이렇게 다섯 개, 세 개로 볼 수 있지만 이 위서부터 카운팅하면 여기가 파동 마무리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올라올 수 있잖아요. 아, 물론이죠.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이게 이걸 하는데 기준이 좀 필요해. 무슨 기준이야? 요만큼 좀 가야 돼. 이 과정에서 뭐 이렇게 세 개든 이렇게 세 개든 뭔가 세 개 나오면 거기서 똑같이 고점 나오고 눌림 주고 되돌림 줄 때 똑같이 피보나치 되고 이삼육에서 타점 잡고 영에 손절 잡고 일 대일만큼 먹는 겁니다. A파동 못 참, 못 찾으시는 분들 이거 해보세요. 익절은? 익절은 안 알려줄래. 이거는 영상에서 풀어야 되니까. 대충 타점을 저기서 잡으라는 거. 아, 그러면 초트님 이게 A파동 찾는 거랑 뭔 상관인가요? 그쵸.
아, 이거 A, A 파동 못 찾는 거랑 무슨 상관? 이걸 하면 A 파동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하세요. 왜? 다섯 개와 세 개를 찾는 이 행동이 뭘 하는 거다? A와 B를 찾는 거다. A, B하고 C를 먹는 기술이거든, 이게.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든 아무튼 이거를 뭐 A로 보고 이거를 B로 보든. 근데 이게 A인 경우는 이제 다른 파동 카운팅이 되죠. 이게 파동의 끝부분이니까 뭐 이게 A고 A, B에 여기 C에 D에 E를 찾는 건데, 근데 이 과정에서도 이 과정에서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에이비씨가 나온 다음에 에이비씨가 나온 다음에 이 C 파동에서 C, D, E 찾는 거는 이것도 에이비씨 찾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이제 막 지식이 많아지고 막 아는 게 많아질수록 아, 이게 A 파동이냐, 에이비씨 나왔고 이게 C인데 D에 E가 나오는 거냐, 뭐 에이비씨 X, 에이비씨가 나오는 거냐, 이게 아는 게 많아지니까 이게 헷갈리는 거거든. 근데 결론적으로 이 모든 과정은 다 똑같은 거 찾는 거야. 그러니까 일 대일이나 일 점 삼팔육, 삼팔이 찾는 거라고. 근데 이제 이거를 아, 그쵸, 맞아요. 그렇게 하면 해당이 안 돼요. 이거는 내가 따로 영상으로 만들 건데, 암튼 나도 이제 그 강의를 만드는 사람으로서 뭔가 새로운 걸 계속 알려줘야 되잖아. 근데 이제 A 파동 못 찾는다길래 딱 이게 솔루션인 것 같아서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근데 이걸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주의해야 할 점은 그 막 이렇게 피보나치 이렇게 막 예쁘게 돼가면서 카운팅 막 아씨 이거 카운팅 어쩌고 이거 아니에요. 그냥 눈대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아, 그럼 대충 B파동이네 이런 식으로 체크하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이제 좀 내 매매 관점을 고도화하기 위해서 다른 것들을 막 쓰는 건데, 그거 쓰기 전에 그냥 약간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 거지. 내가 이제 차트 초보인 경우 어, 쓱 어렵게 보지 말고 이러고 이거를 조금 유심하게 하다 보면 그 A 파동을 찾기 쉬워집니다.